되네. 이제 이제 되네. 아이씨. 뭐 안 돼도 상관없긴 한데 그러면 그게 안 되잖아. 일단은 잠깐만. 거의 다 왔거든? 서브 퀘스트 다 깨놨나? 내가 잘 모르겠다. 서브 퀘스트 다 깼나 본데? 그럼 한번 거기 갔다 마시 말고 지금 씨, 대마의 정보를 뭔데 여기 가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거 해야 돼.
行きましょう。
그거. 얘 누구냐?
うーん。何見とん ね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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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붙었어 씨. 도쿄 가야 되는데 지금.
ん。どちらまで行かれ
도쿄 가야 카무로초. 카무 카무로초 카부키초. 뭔 있어? 서브 퀘스트 있어? 서브 퀘가 아예 없네.
行きましょう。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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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どちらま で行かれ。
오사카 나가.
それでは。
여기가 쇼고추 남쪽.
行きましょう。
どちらまで行かれ。
쇼고추 남쪽.
それでは。
아이고, 머리가 너무 길긴 하다. 한번 자르긴 해야 되겠네.
行きましょう。もうすぐよ。
여기가 개마잖아. 예?
着いたわ。
여긴데?
おい。
개마? 개마.
うん。
장기, 장기 들어온 거 아니면 꺼지래.
ねえ。
개마?
んうーん。
누구야? 초로야 기사? 어딘지 모른대. 그래, 들여봤던 사내?
何？
누구야? 정보력 큰 거 세 장? 삼만엔? 삼십만 원이 싼?
ああ。
대마 긴카쿠 미노 스낵바. 오케이, 가자. 스낵바 빌딩으로. 여기가 스낵바야? 근데? 아, 아 가라오케 스낵바? 잠깐만. 아, 아, 콤, 아, 콤보 안 좋은데?
때리고. 그렇지. 아이, 아이, 그만 때려. 그만 때려야 되는데. 공격해오는 적을 제거하라.
時間食っちま
다섯 명 없으면 잠깐만. 돌다리에서? 돌다리에서 누구야? 재밌어 보인다는데 한번 가야 되겠다. 돌다리. 근데 뭐 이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여기야? 여기 아니잖아. 삼 층인가 본데? 아이씨, 킬 막 지맘대로 떨어지네. 얘 대시해야 떨어져야지. 근데 선샤인 거기 아니지? 그지? 선샤인 클럽 선샤인. 열어봐. 여기 아닌데? 잠깐만. <coughs> 여기 아니네. 놀러 가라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난 스-, 당연히 스낵바로 생각했지. 여기라고 하는데?
はあ。
방주제트.
ん
낡은 포스터라. 여기 봐. 전화번호가 있네?
うーん。
전화번호, 귀중품. 아줌마의 사탕. 에츠코한테 받은 사탕이래. 전화번호를 사용한다.
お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연결됐나?
おい。
뭐야? 개마. 레드로즈? 캬바클럽 레드로즈. 인기 풍만걸. 유키나? 유키나 누구지?
ん
레드로즈 누구야? 씨. 모르지.
はあ。
야, 뭘 줘야지 내가. 공구공? 공구공이 아닐까? 저거밖에 없는데 힌트가? 귀여운 벤치. 공구공. 공구공이겠지? 공구공? 딴 거 없잖아 힌트가.
おおい。ん
공구공. 아닌데? 아이씨, 뭐야 이거.
はあ。
봐봐. 뭐라 써져 있어? 그냥 팬티 되게 거슬리네. 공구공이잖아. 공구공? 공구.
お、おい。
그러면 앞에서 공구공인가?
ん
공구공 아닌데? 아이씨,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 써져 있는 거였어? 유키나가 누군데 대체 씨. 아! 아 생각났어. 그지? 여기 여기지. 아이씨. 그러네. 생각났어. 아, 유키나 유키나 자꾸. 유키나 누군지 어떻게 알아 내가 씨. <clears throat> 돌다리나 갔다 갈까? 뭐야 얘네.
行きましょう。
던지기도 꽤 올랐나 본데?
しばらく寝てろ。
뭐 줄 거야? 안 주잖아. <laughs> 아, 목 아파. 이거 보니까 생각나네. 유키나가 생각나네.
もうすぐよ。
여기 그래 여기였어 유키나. 아니네. 여기 있네 저기 유키나 하잖아.
着いたわ。
쓰리 사이즈 뭔데 유키나.
うん。
백십 백십 백 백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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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십 백 백구
お、おい。
백십 백 백구 에씨 백십이잖아.
ん
백십 백 백구 십구만.
おい。
아, 여, 열어주나 보다 이제.
うん。
에이씨, 왜 이렇게 귀찮게 하는 거야. 한 번에 그냥 하지만 그냥 문 뚫고 들어가면 되잖아.
やっと来た。
아, 잠깐만, 여기 아닌가 본데?
何？
들어왔어. 문이 열렸어.
え？
うん。
썩은 듯한 냄새? 뭐가 있는데? 뭐가 있다. 비어있고.
うん。
암호인가?
うん。
뭐라? <coughs> 왕, 금, 은, 정정? 같은데?
ん
아, 내가 어떻게 하냐, 씨.
うん。
요거는 모르겠다. 요거는 일본어를 알아야지 알지 않을까? 잠깐만. 봐봐.
ん
아, 병사 같고 은, 금, 왕이거든? 병사, 은, 금, 왕. 병사. 병, 쫄, 은, 금, 왕인데 그러면 쫄, 사, 이, 팔, 오, 사, 이, 팔, 오, 사, 이, 팔, 오.
ああ。
그냥 그림으로 맞추는 거야. 사, 이, 팔, 오. 사, 사, 이, 팔, 오.
おい。
봐봐, 이 정도 맞춰야지. 씨. 신미함 주주 될걸? 정답입니다. 아주 간단했죠. 좀 복잡하긴 했어. 크리스마스 선물이래.
おい。
누구지? 얘? 씨, 궁금하긴 하다. 가보자. 신미함으로 가보자. <clears throat> 아, 감기 든 것 같은데 나. 신미함이 근데 십 년 전부터 있었는데 뭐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십오 년 전이지? 정확하게. 십오 년 전 맞나? 십오 년 전 더 쓸 수도 있어.
いらっしゃいませ。はい。
이쪽으로 오십시오. 뭐야? 뭐 먹어? 오마카세 먹어? 뭐 먹어?
ん
<coughs> 딱딱한 게 들어있대. 뭐지? 용마의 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용마. 아, 용마.
ねえ。
うん。
うん？
용마.
いや。
긴카프.
んおい。
はあ？
혼내준다. 미친놈이네. 맞고 싶다는 거잖아, 그냥. 와, 근데 너무 약한데? 이거 때리는 게? 아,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 약해. 하야마 너무 약해.
さすがね。いやそりゃさすがね。
아, 이게 낫다. 그냥 피규가 때리는 게 낫지, 그래도.
센 거 같기도 하고. 칼이야? 저거? 어, 세다 봐야 되나? 모르겠다. 엄청 센 거 같지는 않은데. 인간 문화재가 인간 문화재인 명장이 만든 장기 클럽이라 들어갔을 때 뭘 각오해 새끼.
はあ。おい。何？
산타클로스. 아, 어딘지 알아. 산타클로스는 또 뭐야.
行きましょう。
치. 좀 빨리 깼으면 좋겠는데 이제. 넌 누구냐?
おい。
그냥 싸우는 거야? 그냥 시비, 시비 걸었다고 싸우는 거 뭐야? 야, 부자네? 코인 펀치. 팍. 아니야? 팍 아니야? 팍. 한에다. 이름 참 씨. 어, 좀 많이 때렸어. 많이 아파 아파. 카네다. 그만 먹자. 좀 먹자 이거. 너무 없는데 체력이? 좀 먹어야 돼. 잡아봐. 잡아봐. 하나씩. 이야하라. 잠깐만 들어봐. 일로와. 어딨어? 던지는 거 되나? 어, 카오루 사야마가 많이. <laughs> 마무리는 던지기. 체력이 많이 없어 근데.
しばらく寝てろ。うん。
뭐 하나 먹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신미함에서 먹고 갈까?
そんなに急がなくていらっしゃいませ。
카... 뭐 먹지? 카이세키. 하나만 먹어도 꽉 차네. 마블링 와규. 신미한 거 다 먹었을 거야 아마. 야키. 동물연. <laughs> 뭐 되나?
気に入った ぜ。
어, 교토한데 되는구나.
さ、行くか。
이코크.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더 채우고 싶어도 못 채우겠다 저거. 열려면 잠깐만. 강화. 아거든. 한 번 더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やっと来た。
공격력 강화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잠깐만. 한번 봅시다. 강화. 요거 스웨이나 뭐 <clears throat> 무기 해야 되는데 스웨이나 부활 강화는 뭐 의미 없고 스택 강화 다 했다는 거네. 리스 오이서고 칼리스타 칼리스타극 아니 한계, 한계를 뛰어넘어 조건을 개방. 요건데 그럼? 히트 게이지나 올려야지 뭐. 아무런 장비 없이 백, 이백. 아 얘는 좀 아까워가지고 방어력 상승. 풀이긴 하거든 이러면. 이러면 풀이잖아. 체력. 아 이상 뭐냐? 이건 다 안 했다고? <laughs> 거짓말인데 이거. 체력, 아 체력 더 올릴 수 있어 여기서? 음, 그럼 꼭 고민 좀 해보자.
そんなに急がなくてもいい。
에이, 아 왜 이렇게 <coughs> 아 목 아프니까 뭐 하, 할 수가 없네. <coughs> 그만 쫓아와. 안 싸워줄 거야. 얼마나 했지? 이십 분? 이십 분밖에 안 했나? 아 하긴 뭐 패스 게임이라 하긴 했는데. 아이, 에이씨, 아파.
스마일 버거.
いらっしゃいませ。
스마일 주세요. 스마일 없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저장돼? 저장 안 되는 것 같은데?
うん。
저장이 돼야 돼가지고. 누가 산타클로스인 줄. 아, 봤다. 아씨. 아, 보면 안 되는데. 별론데. 안 싸우고 싶은데. 요 때도 있었구나. 사건이잖아. 안 싸울 거야. 저리 가. 니게로 뭐 어쩌고 하는 거 보면 어 도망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뭐 이런 거 같은데. 한 바퀴 뱅뱅 돌았네. 아, 싸우자 그냥. 그냥 싸우자. 아이씨. 안 싸울라 그랬는데 귀찮아 죽겠네.
やっと来た。
뭐야? 피 채우기 바쁘네. 하. 꽤 반, 반피 이상? 오케이, 반피 이상. 아, 가자. 아, 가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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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 콤보 올라갔어. 차자작, 착. 탁. 대가리 게임. 탁. 체력 채우나 보네. 그럴 것 같아. 에이씨.
たく、時間食っちまった。
行きましょう。
됐어. 오늘 <coughs> 목이 안 좋아서 뭐 못하겠다. 왜 이렇게 목이 안 좋지? 양치도 했는데 그래서. 아이고, 모르겠다. 씨. 잠이나 일찍 잘란다.